다음!
그래서 준비했다. 쉐보레 카마로 지 이십팔. 안녕하세요. 오빠 소리보다 아저씨 소리를 많이 듣는 옛날 사람 송레고입니다. 저번에 만들었던 애스턴 마틴 디비파이브도 정말 좋았지만 저렴한 가격이라 디테일이 다소 아쉬웠던 기억이 피어오릅니다. 디테일이 더한 고전 클래식카는 어떤 느낌을 줄지 궁금하여 카마로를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최근 영화관을 방문하여 트랜스포머 소식을 접했습니다. 예고 영상에 범블비가 공룡하고 같이 달리고 있는 그 모습에 어? 저거 카마로 아니야? 라고 외쳤습니다. 트랜스포머가 나온다는 소식보다 더 먼저 만들기로 했던 레고인데 과연 이게 우연의 일치인가? 최근에 업로드한 영상을 보면 날렵하고 멋있는 스포츠카를 만들었지만 뭔가 클래식한 디자인의 차도 맛있다는, 아니 멋있다는 느낌을 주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있었습니다. 옛것이 리메이크 또는 리뉴얼을 통해 출시한 것을 보면 클래식카도 스포츠카 못지않게 멋있다는 제 생각이 맞을 것 같습니다. 레트로 열풍이 괜히 심심해서 부는 게 아니니까요. 점점 시간이 흐를수록 뉴트로가 유행이잖아요. 길거리 돌아다니다가 카고바지 입은 사람을 보면 와, 어릴 때 저건 절대 안 입던 바지인데 지금 핫하다니 라는 생각을 하곤 합니다. 또한 노래방에 가면 아직도 옛 노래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이것만 보아도 무슨 느낌인지 아시겠죠? 왜 이런 이야기를 했냐면 클래식카가 많은 분들에게 왜 사랑을 받는지에 대해 이야기를 하고 싶었던 것뿐인데 아시잖아요. 아저씨들은 시작 전부터 말이 많다는 것을. 정신 차려 송레고야. 후, 어쩌다 여기까지 온 건지 알 수가 없네. 본론으로 들어가면 트랜스포머 식스 비스트의 사막이 개봉한다고 합니다. 전세계 최초 한국에서 개봉이라니 빨리 먼저 봐야겠네요. 한국인 특 유행 선도자답게 일 등으로 봐야 함. 원래 미국 기준 유월 팔일 개봉이라고 봤었는데 날짜가 변경된 것 같습니다. 다들 트랜스포머 원이나 투는 최소 한 번씩은 보셨겠죠? 이천칠 년 트랜스포머 일 편 이야기를 아주 살짝 말하자면 주인공 윗 위키가 첫 차를 사기 위해서 중고차 매장을 방문합니다. 여기서 노란색 자동차가 등장하는데 영상 속에 나오는 이 차는 허름한 고물차나 다름없었습니다. 그렇지만 주인공 윗 위키는 이 고물차를 첫 차로 선택하였고 이 고물차가 바로 카마로이자 범블비였습니다. 이 귀여운 범블비 카마로가 트랜스포머를 통해 많은 분들에게 사랑을 받았지만 슬프게도 단종을 피하지 못했다고 합니다. 현재 육 세대까지 나왔으며 후속작이 따로 없다고 합니다. 그렇다 보니 남아있는 미국의 머슬카는 이제 머스탱 뿐이네요. 굿바이 범블비. 이제 진짜 본론으로 레고 이야기를 하자면 이번에 준비한 카마로는 이천이십이 년 팔월에 출시한 제품으로 나름 따끈따끈한 호빵, 어? 아니 신상입니다. 천구백육십구 년 쉐보레 카마로 지 이십팔을 그대로 가져온 레고이며 이십만 원대 가격답게 두 가지 모델과 두 가지 라이트, 거기에 레이싱 스트라이프가 세 가지 색상으로 기분에 따라 바꿀 수 있게 구성되어 있었습니다. 클래식 라이트로 옛멋을 더 살릴 수도 있고 옛멋이 다소 지겹다면 하이드 어웨이 헤드라이트로 다른 분위기를 느껴보실 수 있습니다.
아니, 부품을 못 찾겠어. 왜? 아니 왜 없지? 뭐야? 이게 아닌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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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구나.
이번에도 동일하게 설명서를 제대로 읽지 않아 부품이 너무 많이 남아 놀랐답니다. 예습이 정말 중요하다고 강조한 저지만 왜 예습을 이렇게 안 하는지 공부 안 한 티를 이렇게 팍팍 내었네요.
근데 의자 진짜 귀엽다. 비싼 레고일수록 의자는 정말 디테일이 살아있는 것 같아. 아, 이거 사 인승이야? 이렇게 의자 네 개가 완성됐어요. 이게 앞 범퍼인데 색깔이 한 세 가, 세 가지가 있어요. 총 세 가지. 근데 저는 애초에 갈색으로 해가지고 갈색으로 만들 예정입니다. 역시 오픈카 로망이지 않습니까? 오픈카 만들어 보겠습니다. 와, 근데 후면 거울 이렇게 디테일 살아있습니다. 진짜. 블랙박스가 없는 게 좀 아쉽지만 뒤쪽도 색이 세 가지라 똑같이 갈색으로 하려고 합니다.
육십구 년에서 칠십 년대에 포드 머스탱 마하 원의 가격이 우리나라 돈으로 무려 삼천삼백만 원대라고 하는데 아마 쉐보레 카마로도 비슷한 가격이지 않았을까 추측을 해봅니다. 지금도 삼천삼백만 원이면 정말 큰 가격인데 칠십 년대 당시 물가를 고려한다면 팔억 이천 정도라고 합니다. 레고를 만들면서 뭔가 부자들의 삶을 살짝 엿보는 공부 시간이 된 것 같네요. 카마로는 최대한 클래식을 담기 위한 디테일 위주라 다소 아쉽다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클래식한 차량의 레고를 소장할 수 있어 그 부분에 만족을 했습니다. 지금까지 송레고였습니다.
이, 이 부품이 부품 하나가 일 번에 들어있었습니다. 뭐지? 순서 좀 보자. 그래, 이렇게 잘 만들잖아. 실수만 안 했으면 벌써 다 끝났잖아. 착각을 해버렸다 이거지. 그럴 수 있다 이거지. 실수할 수 있다 이거지. 아니, 침착하게 좀 하자. 몇 번 실수하는 거야 이거. 응? 아야, 이 부분 스킵해, 이 부분 편집해줘요. 아야, 이거까진 맞단 말이죠. 아, 손가락 아파. 여기에 이걸 합니다. 집중을 해야 될 때가 왔어요. 집중하자, 집중. 한 번에 만들면 좋잖아. 아, 이거, 이거 만드는데 오 분 걸렸다. 백미러, 아, 백미러래.
Cause you are my.